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청 고민한 끝에 주문한 아이패드가 도착했습니다. 요즘 애용하는 쿠팡 로켓 배송으로 주문해서 하루 만에 도착했어요. 예전에는 솔직히 아이패드의 필요성을 크게 못 느꼈는데 최근에 영상 편집하고 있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. 또 애플 펜슬도 좋다고 들어서 드로잉도 해보려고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가격 때문에 고민이 많긴 했는데 막상 구입하려고 하니까 화면도 큰 걸로 구입하고 싶고 또 용량도 욕심이 나서 12.9형에 256기가로 구입했습니다. 택배 상자를 제외한 제품 상자를 뜯을 때는 다른 도구 필요 없이 그냥 손만으로 박스를 개봉할 수 있고 또 손쉽게 제품을 열어볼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손잡이 부분을 가볍게 올리면 쉽게 꺼낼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저는 두 가지 컬러 중에 스페이스 그레이로 했는데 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케이스는 기본 케이스로 구입하려고 하다가 아무래도 일체형이 편할 것 같고 거의 집에서 작업을 할 때 아이패드를 사용할 예정이라서 일체형으로 구입했어요. 키보드 부분은 매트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타자 칠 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각도는 두 가지로 사용 가능하고 폴리오 후면 단자하고 아이패드 후면 단자가 같이 연동되게 되어 있어서 이제 커버를 열고 닫을 때 잠금 해제랑 잠금 기능이 같이 작동해요. 드디어 제일 기대했던 애플 펜슬 2세대 뜯어볼게요.
매끈한 재질에 살짝 무게감이 있긴 한데 손에 쥐었을 때 느낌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패드 상단에 갖다 대면 자석처럼 착 붙고 또 아이패드랑 자동으로 연동이 돼서 충전도 가능해요. 아이패드 사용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필름을 안 붙였더니 지문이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인터넷으로 리뷰 찾아보고 제일 가성비 좋은 걸로 구입했습니다. 평소에 아이폰 사용해서 필름 같은 거는 제가 직접 다 붙이긴 했는데 이거는 화면이 워낙 커가지고 잘 붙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지문이 워낙 많아서 엄청 열심히 닦았어요. 붙이는 방법은 일반 휴대폰 액정 붙이는 거랑 똑같아요. 깔끔하게 잘 부착된 것 같아요. 성공했는 줄 알았는데 기포가 하나 남았네요. 근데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진 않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 확실히 넘기는 느낌이 부드러워졌어요. 마찰이 줄어들어서.
그럼 저의 첫 아이패드 개봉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일단 기능들도 워낙 많아서 익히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더 나은 컨텐츠로 꾸준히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